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칠십육 장 함께 부릅니다.
창조의 주 아버지께 감사 찬송 드립니다. 부름받은 자녀들이 주의 전에 함께 모여 찬송하고 기도하며 몸과 마음 모두어서 주께 예배드리오니 아버지여 받으소서.
은혜의 주 구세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허물 많은 죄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니 거듭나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성장하여 서로 서로 사랑하여 하나 되게 하옵소서.
능력의 주 성령이여 새 마음을 주옵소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주의 성령 충만하여 풍부하신 주의 복을 땅 끝까지 전파하여 하늘나라 세우도록 능력으로 이끄소서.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지난주와 같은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 반갑습니다. 오늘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도 출발한 지 세 번째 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또 다른 한 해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평안과 그리고 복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두 번의 시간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 그리고 피조물 가운데 사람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피조물, 피조물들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은 사람을 위해서였고, 동시에 사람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은 모든 피조물들을 위해서라고 이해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만든 사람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모든 창조의 근본적인 존재의 이유와 목적은 공생, 공영, 공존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의 이유와 목적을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밝히죠. 그것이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잠시 그 부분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마지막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더불어 행복하게 피조물들이 살아갈 때 너와 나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나가며 살아갈 때, 그리고 자신의 가진 힘과 능력이 그것이 권력이 아니라 책임으로 여기며 살아갈 때, 바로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는 모습이고 마땅히 피조물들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이 정의는 마땅히 피조물들이 살아가야 할 당위를 말한다고도 볼 수 있죠. 즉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은 공생, 공영, 공존하면서 마땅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은 관계들을 이어가야만 합니다. 심히 보시기에 좋게 만드셨으니 심히 좋은 상태를 유지시켜 나가야만 한다는 말이죠.
위와 같은 당위성이 무너져서 피조세계의 공생, 공영, 공존의 관계가 깨지면 당연히 하나님의 피조세계는 보시기에 좋지 않게 되죠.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아닌 공생, 공영, 공존의 관계가 깨지면 그것은 곧 경멸, 공멸이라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피조물들이 가야 할 길은 명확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야말로 모두에게 생명의 길이죠. 그 길은 여러 길 중에 그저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길이 아닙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따라서 모든 피조물이 공생, 공영, 공존하는 이 길은 모두가 살아가는 생명의 유일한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생명의 길로 가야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피조물들을 생명의 길로 누가 이끌어 가야 할까요? 그 어떤 피조물도 생명의 길로 가기를 원하는데 원하기만 하고 그 길이 저절로 만들어지고 저절로 그 길로 가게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뭔가 부족함이 있겠죠. 비슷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학생이 한 시험에서 좋은 성적이, 성적을 거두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원하기만 하고 시험을 앞두고 공부는 전혀 하지 않은 채 자신의 두뇌만 믿고 아무런 노력이 없다면 과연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까요? 누가 공생의 길, 누가 공존의 길, 누가 공영의 길, 그리고 누가 생명의 길로 만들어 가야 할까요? 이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그들을 통해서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그들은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공생, 공영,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신다는 위대한 선언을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라는 이 선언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사람이 어떤 존재이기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피조세계를 맡기시는 걸까요? 도대체 사람이 뭐라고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믿으셔도 될까요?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분명히 우리의 형상을 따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말이죠. 즉, 사람에게는 애시당초부터 하나님의 것이 담겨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담겨 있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어떤 것이 담겨 있다라는 말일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피조물들을 공평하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공생, 공영, 공존하기를, 그러니까 모두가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바로 그 마음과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피조물들을 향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사람은 누구나 그 안에 하나님처럼 하나님대로 모든 피조물이 공생, 공영, 공존하기를 바라는 마음과 뜻과 정신과 거룩한 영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 피조물을 다스리시, 다스리게 하고자 계획하십니다. 사람 혹은 인간에 대한 수많은 정의와 규정이 인류 역사상 있어 왔지만 성경의 첫 말씀인 이 성경에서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일치해서 온 세상을 공생하게, 온 세상을 공영하고 공존하게, 그래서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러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이러한 계획을 실행하시죠. 그에 대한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시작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에게 복을 주실까? 혹은 하나님은 왜 사람에게 복을 주셔야만 하실까요? 이 하나님의 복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과 그 흐름 속에서 반드시 이해해야, 이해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일을 대신 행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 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담아서 온 피조물을 공생, 공영, 공존하게 만드는 것이 사람의 사명이고 역할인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힘도 주셔야 되고 물질도 주셔야 되고 재능과 여건도 주셔야 합니다. 이 해석은 곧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주시기 이전에 전제 조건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은 하나님의 일을 대신 해야 한다라는 전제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대신 행하기 위해서, 즉 온 피조물을 공생, 공영, 공존하게 만들기 위해서 힘을 원할 때, 온 세상을, 온 피조물들을 더불어 행복하게 만들어 가기 위해서 물질을 원할 때, 온 세상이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재능을 원하고 여건을 바랄 때에 주시는 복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복은 이런 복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과 매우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복입니다.
이런 해석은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하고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알고 대하고 읽으며 묵상하는 그리스도인들, 혹은 그리스도인들은 아니지만 성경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은, 성경에서 가르치시는 복은 분명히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복입니다. 그리고 창세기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이 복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체를 제외한 생명들을 하나님을 대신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공생, 공영, 공존하게 만들어 가려고 할 때 공멸의 길로 가는 것을 거부하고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려고 할 때 허락하시는 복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복을 구해야 될지, 그리고 그 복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조금은 깨달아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말씀을 모두 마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남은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라고 늘 영육간에 강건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